이 시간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 룻기 일 장 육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사백이 쪽에 있습니다. 룻기 일 장 육 절로 십팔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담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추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닙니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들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절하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 맞추되 룻은 그를 쫓았더라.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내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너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세 과부가 나온 나오미의 가정. 나오미는 더 이상 모압 지방에 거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어, 모압 땅에 거주해도 되지요. 하지만 고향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육 절을 보면 그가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고향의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자기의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함을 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오미는 모압에서 유다 베들레헴의 소식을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들을 돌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양식을 주셨다는 거죠. 흉년의 때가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어, 당하는 시간과 강도가 다를지라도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든지 그것들은 다 지나가게 되어 있어요. 어떤 것은 오래 걸리는 것도 있어요. 금방 지나가는 것도 있지만 오래 걸리는 것도 있죠. 어떤 것은 약해요. 강도가 아주 약해요. 어떤 건 아주 강도가 세요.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강도가 세요. 하지만 길었다고 해서 끝나지 않는 건 없어요. 영원한 건 없습니다. 끝나야 언젠가 끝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당한 일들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지나간다는 것을 기억해요. 좋은 일도 지나가고 나쁜 일도 지나가고 슬픈 일도 지나가고 기쁜 일도 지나가고 그리고 모든 것이 지나가고 지나갑니다. 우리는 그 시간 속에서 뭘 발견해야 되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게 중요합니다. 뭘 발견한다고요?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도, 기쁜 일과 좋은 일을 당했을 때에도 그 속에 하나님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특별히 우리가 슬프고 괴롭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때 더욱 그래요. 기쁘고 좋을 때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않아 잘 견딜 수 있잖아요. 근데 힘들고 괴롭고 슬프고 아픈 일을 당하면 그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면 우리는 무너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된다면 그 시간을 견딜 수 있고 우리는 이겨낼 수가 있어요. 흉년의 때가 지나갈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들을 돌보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나오미가 그 지나갈 흉년을 기다리면서 그 자리를 지켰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뭐 이런 가정은 별로 좋은 가정은 아니에요. 지나간 것은 우리가 어쩔 수 없지만 우리 이 나오미의 삶을 보면서 이 지나갈 흉년 언젠가 지나갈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유다 베들레헴에서 남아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기다렸다면, 그 믿음의 자리를 선택했다면 어땠을까? 선택했다면 하나님이 그를 지키셨겠죠? 오늘 우리가 불렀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지명하여 불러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온풍기를 꺼주시면 좋아요. 우리의 삶은 먹을 양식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그런 거예요. 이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항상 좋을 수만은 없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좋든 좋지 않든 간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러면 그때가 지나가는 걸 보게 돼요. 그리고 그때의 끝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뭐야? 신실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죠. 먹구름이 자꾸 몰려와서 태양을 가려도 그 먹구름이 항상 태양을 가리는 게 아니에요. 금방 먹구름은 사라지고 태양이 다시 쏟아져요. 사탄 마귀가 참소하여서 욥을 시험했다 해서 욥이 그 시험에 계속 빠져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그를 건지셔요. 그리고 그를 복되게 하시고 그의 이름을 높여주신 줄 믿습니다. 원래 마찬가지. 그러므로 성도는 우리가 만난 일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자리를 선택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자리를 선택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오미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로 결정을 했어요. 아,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이제 길을 떠납니다. 근데 가다 보니까 마음에 걸리는 게 있지요. 누구예요? 두 며느리가 막 아직 젊어. 새로운 삶을 출발할 수 있어. 그래서 오늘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나오미가 그 며느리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팔 절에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기를 원하신다. 그리고 축복하시죠.
참 좋은 시어머니예요. 구절에 뭐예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이게 뭐예요? 너희들과 다시 결혼해라. 그리고 위로를 받기를 원한다 라고 축복을 해요. 나오미가 그 두 며느리가 이제 나를 떠나서 자기 집으로 고향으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지금 말하고 그들의 길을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나오미의 모습 속에서 이기적인 인간의 모습보다는 뭐예요? 이타적인 인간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어떻게 보면 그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솔직히 지금 다 잃어버리고 불행한 처지잖아요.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있던 재산 다 날리고 아주 가난하게 돼버렸거든요. 마라가 돼버린 거예요. 쓴물이 돼버린 거예요. 괴로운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내가 괴로운데 뭐요? 다른 사람을 지금 선대하는 거예요, 나오미. 이게 그리스도의 사랑. 내가 괴로우니까 너도 괴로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잘 가서 잘 살아라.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셨더니 너희들에게 복을 주기를 원한다. 이렇게 축복해서 보내는 거예요. 실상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나오미가 두 며느리를 데리고 베들레헴으로 가는 것이 편할까요? 혼자 가는 게 편할까요? 잘 모르겠어요, 저도. 가서 그 상황을 모르. 그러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요. 룻이 어머니를 잘 봉양했잖아요. 오르바도 성품이 좋은 것 같아요. 울잖아요. 어머니 가라. 아니요, 어머니랑 같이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마 둘을 데려가서 살았다면 나오미는 나이 많고 늙었으니까 여생이 조금 더 편했을 거예요. 하지만 나오미는 자기만 생각한 게 아니에요. 이 젊은 사람들이 나를 따라가서 유대 나라에 가서 얼마나 힘들게 살까. 나를 생각하지 않고 그들을 생각한 사람이 나오미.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에요. 오늘 그리스도인들 품위가 있어야 돼요. 품위를 지킬 줄 알아야 돼요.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나오미는 비록 자기가 마라처럼 쓴물이지만 다른 사람에게 나오미가 되어준 거예요. 나오미가 뭐야? 기쁨이라는 뜻이에요. 즐거움이라는 뜻이에요. 나는 비록 쓴물이고 괴롭지만 당신에게 나는 기쁨이고 즐거움이 되겠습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이 선택해야 할 길이라는 거죠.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나오미에게서 이것을 보아야 한다. 결국 이제 오르바는 어머니 간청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요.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 어디로 돌아갔다 기록했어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간다. 이게 뭔 말이냐면 오르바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기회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하지만 룻은 어때요? 나오미의 며느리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선택하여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한 명의 평범한 백성이 아닌 성경에 기록된 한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백성으로 기록되게 돼요. 오르바도 선택했고 룻도 선택했어요. 그들만 선택, 그녀들만 선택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 선택하고 살아요. 지난 주일을 지나고, 아니 새해를 시작하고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수많은 선택을 하고 있죠. 그 선택들이 어때요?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선택을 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겁니다. 음. 쉽지 않아요. 우리 지금 올해 수험생들이 여기 많이 앉아 있는데 이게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할지도 머리가 아픈 거예요. 저는 과목을 잘 모르지만 수원을 선택할지 수투를 선택할지 기하를 뭐 백득 뭐 여러 가지를 선택해야 되거든요. 그 중에 어떤 걸 선택할지 잘 몰라요. 아니, 처음부터 이과를 선택할지 문과를 선택, 요즘 통합과니까 그래도 그래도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복잡해요. 대학도 어디를 선택할지 몰라요. 그러니까 선택해야 되잖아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그 바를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걸 선택할 것인지. 오르바도 룻도 뭐예요? 고민했을 거예요. 어머니가 돌아가라고 했을 때 돌아가야 되나? 아니면 어머니 따라가야 되나? 너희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한 순간부터 계속 고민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선택할 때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자기 중심적인 선택이 아니라 하나, 하나님 중심적인 선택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르바는 자기 중심적인 선택을 했어요. 근데 룻은요? 하나님 중심적인 선택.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돼요? 오르바는 그의 백성과 그의 뭐에게로? 신들에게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기회가 있었지만 그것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 기회를. 그러나 룻은 어때요? 오늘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세요. 그가 어머니에게 자기 결심을 명백하게 드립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십팔 절에 이 룻의 선택을 이렇게 표현해요. 굳은 결심이라. 룻은 비록 모압 이방인 여자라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나오미의 가정에 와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어요. 근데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룻이 나오미를 향해서 이렇게 말한 거예요. 하나님, 내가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합니다. 룻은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면 이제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다시 예전의 신을 섬겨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한 거예요? 비록 고향에 돌아가니까 편해요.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지만 더 불편하고 힘들지만 뭐예요? 믿음의 길을 가고 하나님을 섬기는 길을 선택한 거예요. 근데 나오미를 따라가면 어떻게 되냐? 고생을 하겠지만 그가 믿음 생활을 하기가 더 편해요. 왜요? 나오미가 자기의 방패막이가 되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는 비록 이방 여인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를 따라 유대 나라로 갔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근데 이 말대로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이 말대로 그가 고백한 대로 이루어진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다시 뭐요? 우리의 말의 중요성을 깨달아요. 우리 잘 아는 말씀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삶을 두고 맹세하나니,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 삶을 두고 맹세하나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오늘도 듣고 계세요. 하나님 오늘 듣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다 듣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말을 다 듣고 계세요. 열두 명의 정탐꾼이 백성들 앞에서 쏟아내는 말을 다 듣고 계시고요. 열, 백성들이 그 열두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무슨 말을 하고 무슨 불평을 하고 무슨 원망을 하는지 하나님 다 듣고 계셨어요. 갈렙이 보고하면서 이렇게 하죠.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가서 올라가면 우리가 이길 거고 취할 것이다. 그런데 그가 말한 대로요. 그 많은 백성들 중에 이십 세 이상들 중에 가나안에 들어가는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갈렙이고요. 그는 팔십오 세가 돼서 헤브론을 차지하는 사람이 됐어요. 그가 말한 대로 된 거예요. 누가 듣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듣고 계셨기 때문에. 내 백성들이 뭐라고 하는지 볼까요? 민수기 십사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죽었으면 좋았겠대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들이 말한 대로 광야에 다 죽은 거예요. 그들이 말한 걸 하나님 다 듣고 계셨단 말이에요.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중에 가나안을, 가나안 땅을 차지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다 죽었어요. 심지어 모세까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광야에서 죽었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의 입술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부정적인 말을 버려야 합니다. 상황이 최악이라고 해도요.
믿음의 고백을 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기대하는 말을 해야 돼요. 하나님, 나는 못하지만 하나님 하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내가 승리할 줄 믿습니다. 내가 이 성벽을 뛰어넘고 적진을 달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 하나님 그 말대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선택에 대해서 생각해 봤어요. 나오미가 선택했지요. 유대로 돌아가기로 선택했죠. 아, 두 며느리를 떠나보내며 축복하기로 선택했죠. 룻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로 선택했죠. 그리고 우리는 말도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말이 하나님 귀에 들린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해요. 또 한 가지 있어요. 누가 들어요? 내가 듣고 여러분이 듣는다는 사실을 알아요. 말을 하면 내가 듣잖아요. 내 귀에 좋은 말을 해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격려와 위로가 되는 말을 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내 귀가 은혜의 말씀을 듣고 내 귀가 믿음의 말씀을 듣고 긍정적인 말씀을 듣도록 내 귀를 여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어떤 말을 선택할 것인지 우리의 선택의 결정에 딸렸어요. 우리의 말이 내가 듣고 힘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는 위로와 격려가 되고 하나님이 듣고 선한 것을 이루실 수 있는 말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오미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 과정 속에서 나오미도 선택하고 오르바도 선택하고 룻도 선택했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선택할, 날마다 선택하고 살잖아요. 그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선택했다면 우리도 오늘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의지가 반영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선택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양합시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날 지키시리라. 지나온 모든 세월, 지나온 모든 세월 돌아보아 그 어느 것 하나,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 아멘. 오 신실하신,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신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아니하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약속하셨던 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려.